어머.
단정적으로 굴지 말자고. 난 그 지점이 있거든.
야, 이거 씨발 좀 많이 아픈데? 아이씨. 야, 뭐냐 저거. 칼날비, 칼날비 탐켄치네? 아니 탐켄치 저 뭐야 이거 이름. 어이가 없네 씨. <laughs> 아, 깜짝 놀래라. 아, 나 그, 마이크를 오늘 좀 자제해야 되나?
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면 뭐해.
아, 졸라 아프네.
이미 사방이 어두운 걸.
아니, 감기가 어제 너무 심해가지고 병원 갔다 좀 쉬었습니다. 아이고, 붙으면 돼지겠는데?
생명이 내 저주는 삶으로 치유하겠어.
에바 에바. 깡패야 무슨. 이랩부터 아주 엄청난 고난이 예상이 되는데.
자,
맛있다! 쏘리. 일단 붙으면은 개처 맞는다.
내가 여기서
깊게 했나? 아니 뭐.
적을 처치.
<laughs> 야, 풀 안 써도 됐겠는데? 나이스. 이걸 날돌이네. 아, 나 강철 심장 초과, 아, <laughs> 초과스.
지하묘지를 벗어나서
세나 해볼라 그랬는데 이거 강철 심장 갔다가는 그냥 끔살 당하겠는데? 아이고야. 이왕 오신 거 계속 와주시면 안 되나요, 쌀님?
과거는 파도와 같지. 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.
어, 야, 정글러 느낌 있다. 야, 이거 다이브까지 잘하면 될 것 같은데? 와, 좋았다.
단팥단포님 슈퍼채팅 천 개 고맙대머리.
야, 이런.
다행으로 알아라.
아, 단팥 다포님 감사합니다. 이런 <coughs> 야무진 정글러가 있나? 아니, 강철심장 세나는 항상 시청자분들이 많이 해달라고 했었는데 세나를 안 했거든.
내 벗어야 지옥 따라오지.
요새 근접에 빠져가지고 근접만 많이 했어. 어, 근접, 뭐 올라프, 트런들, 쓰레쉬 뭐 이런 거. 뭔가 bottom 사건 일어날 것 같은데. 일단 스택 지금 뭐 굉장히 좋아.
아, 아, 아. 오케이. 또! 아, 씨발, 궁이 또 있네! 와. <laughs> 잠깐만. 이거 신발 좀 빨리 가야겠는데? 와, 못 피하게 잘 썼다. 아, 이런 실수를. 칼날비 조각스 개웃기네. 야, 한 대, 저거 Q 맞으면은 <coughs> W 무조건 맞춰야겠네. 어, 너도 강철 심장이니? 이제 못 맞추겠지. My time이다, 새끼야.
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하지.
이래서 신발이 있어야 된다. 오히려 좋아, 이렇게 싸워주면. 나는 그래도 착취라도 뜯지. <clears throat> 야, 씨발! 와, 이게 나! <laughs> 아, 아, 나 이거 역관광각 보다가. 아, 사이령 미안해. 형 나 키웠는데. 나 또 요새 근접만 하니까 또 이거 거리 유지 실력이 좀 뒤졌네.
내 총 근처에들 있으라고. 두 번째여도 말이야. 아직 방해는 이제 모든 죽음은 희생으로.
옷가를 뭐 적당히 해야지. 뭐 그냥 뭐 두 번, 세 번 하려 그래. 응? 부시에 숨어있는 건 좀 소름이었다. 너 잘한다, 가스야. 오나? <laughs> 얘도 신속신 샀네. 나이스 판단.
그 괴물
세나도 약간 이제 슬로우가 있어가지고.
계속 기억하지.
삶에는 죽음이!
이러면 집 가야 되지 않니? 와, 뭐야.
빛이 가장 크고 어둠에 갇힌
튼튼해. 챔프가
죽음 생명의
무난하게 이기겠구만. 나니? 강교하실? 음, 나만 뜯을 거야.
생명이 내
넌 안 돼. 뜯고 싶으면 플래시 써라. 음, 아, 안 돼. 나만 강심, 나만 착취, 나만 사거리.
인간계를 빠져나오려면 직접 통과하는 수밖에. 내가 짊어진 건 두려운 게 총이 어렵지.
야. <laughs> 음, 맛있다. 너 함부로 막 나대진 못하겠다. 벌써 삼 스택. 너는 빵 스택.
총을 잡는 것보다 손을 잡는 게 더 어렵지.
<laughs> 야, 근데 저 이가 은근 사거리가 저 그거 에반데.
어둠의 힘을 쫓고
안 돼! 아, 이거는 유체화 켰어야 됐나? <laughs>
나의
정수? 아, 정수. <laughs> 일단 착취 벌써 천인데?
놈을 생각하지.
마나가 없어가지고 연운을 갔는데도 <laughs> 마나 딸리네. 너무 좋은 샌드백이야.
랜턴을 벗어나면 지옥이 날 따라오지.
아, 까비. 오히려 단단하고 유지력이 저 친구가 좋아서 내가 <laughs> 스택을 좀 벌써 십구 분인데 벌써 백 스택인데? 욕심 좀. 착취 천 오십삼 번 이십 분.
네 잘못이 아니야. 분도의
강교하실?
저들을 상대하기 나부터 상대해야 할 거야.
야, 딜이 좀 나오는데 이젠?
가엔
아! 조시개를 썼지만 요새 워모그도 괜찮은 것 같은데? 얘도 무한동력으로 가볼까? 워모그 가서 딜교 한 따까리 하고 워모그로 피 채워서 다시 하고, 그러면 이제 스택 무한증식이지, 그죠? 아직은 약간 비계살이야. 말랑말랑해. 여기서 뭐 거드라 같은 거 좀 가줘야 딜도 잘 나오고 탱도 되지 않을까?
흔들리지 말아요. 집중하세요.
되겠어! 하나 써!
사 엘사
<laughs> 아, 초가스 그냥 기야왕.
흔들리지 말아요.
어우, 들어가시고. 초가스 힐달에 눈 멀어가지고. 아유,
집중하세요.
이거 뭐 대자연까지 갈 생각 해야겠는데.
평화가 함께.
어, 저 이 스택 너무 맛있어 보여.
흔들리지 말아요.
뭐야? 땅?
집중하세요. 평화가 함께하시길. 흔들리지 말아요.
어, 이 새끼 무빙 뭐야?
가엔나 키리비.
야, 스택 맛있겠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집중하세요.
<laughs> 아, 아, 이 스택이 너무 많이 떨어지는데? 아, 이거 뭐야? 아, 개사기잖아. 킹모구 사오자.
사 엘사 티리.
야,
평화가 함께하시길.
근데 바론을 계속 치는 게 맞았나?
흔들리지 말아요.
아 근데 이거 사거리도 미치겠는데? 아 비벼지면 오히려 <laughs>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. 뭐야, 가, 나랑 같은 스킬 맞은 거 맞아?
집중하세요.
쟤 왜 이렇게 아파해?
평화가 함께. 집중하세요.
아우! 어질어질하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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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 그냥 나 집을 갈 필요가 없는데? <laughs> 어.
아무도 쉬울 거라고 하진 않았어.
아니 사거리가 백육십 스택에 강철 심장 스택에 착취는 또 칠십칠 번. <laughs> 그냥 씨발 철거 데미지도 지릴 것 같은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너무 쫄아있나? 좀 공격적으로 스택도 좀 쌓으면서 해도 <laughs> 될 것 같기도 하고. 아니 뭐. <laughs> 아 여기서 근데 강심만 가고 구인수 가도 됨 사실. 인정?
조금 무겁지.
공짜 치명타 확률만 팔십 퍼센트. <laughs> 공짜 치명타가 팔십 퍼센트야.
결속되리라.
<laughs> 아니 개웃기네. 기다려봐. 나 도는 중. 뭐야 이 새끼.
제압되었습니다. 전사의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자, 피 증식. 버드라 살 돈은 안 나오네.
집중하세요.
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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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뻑. 복구 완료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좀 뜯어볼까? 어디 갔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야, 이거 템 나오면 거의 한 체력 육천 됐겠다. 갸렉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재밌네. 아, <laughs> 아이, 좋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무라마나 구인수 갔으면 딜 잘 나오는데 약간 탱이 안 됐겠지. 그 딜량이 일 등인데, 어? 딜량 <laughs> 오만 이천인데. 음, 음.